어제 이어 야간 수업? 야간 수업은 아니고 야간입니다. 차 소리가 또 많이 나니까 시끄러울 거예요. 지금 퇴근 시간 막 이제 저기 퇴근 시간이라 현장이 어수선해서 죄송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내용의 이제 결론은 뭐냐면, 한쪽 방향만 우리가 딱 생각하다 보면 이쪽을 다 놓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폭넓게 생각하자는 그런 의미였고, 그리고 우리가 무름병 무름병 하잖아요. 그것도 농약방 가셔서 무름병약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딱 드리면은, 만약에 그 농약방 사장님이 정확하게 딱 캐치를 하시면 세균성 질환에 관한 무름병 약을 주세요. 그러면은 다육식물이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다육식물에는 대부분 곰팡이성 질환이 거의 주가 되기 때문에 세균성 무름병 약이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나중에 차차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넓게 보자는 거예요. 오늘은 저기 뭐야 그 농약 안전보건 그 수치 그거 떠나서 어제 이제 저거는 말씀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약을 치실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시죠. 분무기로. 그러면 이거 지금 어머님들 관절 안 좋으시잖아요. 그죠? 또 여기 밖에서 또 열심히 일하시고 주말에 키핑장 가거나 집에서 이렇게 하면 이거 뭐 한두 개야 이렇게 되는데 사실 힘들어요. 그 다음에 뒷면까지 치기가 어려워. 이거 몇 번 하면 이게 안 나오잖아. 그렇죠? 그래서 약을 하시기 전에 요거 압축 분무기 이거 하나 구비하세요. 이러면 편하고 뒷면도 잘 쳐지고. 그리고 요 회사가 저한테 팔으라고 하는데 요 회사 되게 좋아요. 마로렉스. 가급적 이런 형태보다 노즐 있는 형태, 잎 뒷면까지 꼼꼼하게 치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저기 지금을 말씀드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살균제도 이렇게 치시는 것도 좋지만 잎 뒷면도 치시면 더 좋고, 살충제는 뒷면을 확실하게 치셔야 돼. 근데 이제 이 형태가 뒤에가 잘 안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압축 분무기, 그 다음에 뒷면까지 그렇게 치시라는 거를 권해드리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아파트 베란다는 상황이 워낙 편차가 많아서 약물이 고였을 때 햇빛에 의한 피해, 일소 피해라고 하거든요. 그 피해 정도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 집은 워낙 또 햇빛이 안 들어와서 잘 모르겠는데, 그거를 감안을 하신다면 제일 기본, 뭐 하우스도 마찬가지, 아주 쨍한 날, 그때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약, 영양제의 특성상 잘 달라붙어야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은근 끈적끈적해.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고여 있다가 햇빛이 쫙 맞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태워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통 그것도 약해라고 해. 저는 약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일소피해라고 하지. 충분히 차광을 한 상태에서 하시면 좋은데, 개인 키핑장 같은 경우 개별적으로 차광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요즘에 키핑장에 또 그런 게 있다더라고요. 저도 한번 봤는데, 지나가다가 인터넷으로 본 것 같은데, 개인 다이 위에 50%짜리 차광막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옆으로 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돼 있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키핑장 사장님하고 한번 상의하셔서 양쪽에 봉 받고 가운데 좀 두 개 받고 이렇게 걸쳐 놓는 방향도 좋을 것 같아. 그거는 뭐가 좋냐면 화상도 중요하지만 약 고이면은 이게 약 쳐주시면은 약물 이렇게 불어주기 바쁘시죠. 뽁뽁이나 물로 불어주기 바쁘시잖아. 저는 안 붑니다. 일단 약을 쳤을 땐. 대신에 차광을 확실하게 해요. 안 부는 이유는 화상, 일소 피해 때문이 아니라, 그것도 영향은 있지만, 그것도 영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액이 충분히 오래 고여 있어야지 얘네가 죽는 거예요. 햇빛에 금방 확 말라버리면 효과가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이맘때 약 칠 때는 흐린 날 하자니 춥고, 낮에 시간이 있어서 왔는데 햇빛이 너무 뜨겁고, 그게 좀 애매한 거예요. 차광 안 하고 치려면 흐린 날이 좋으니까. 하지만 뭐가 이상이 있거나 균이 있으면 한 3, 4시경이라도 해가 살짝 조금 뉘엿뉘엿 할 때 그때 치시는 게 좋고, 어떻게든 좀 덜 마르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효과가 더 좋다는 거, 그거는 좀 인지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중요하게 말씀을 드릴 게, 농약을 제가 이제 친환경자재, 친환경 농업대학 그거, 제가 이제 지금은 농약보다 친환경자재 우선으로 쓰고 있고, 그걸 권해드리는 이유가 그전에도 언급도 해드렸지만, 하우스에 애들 오고, 사람들도 아이들도 들어오고, 갓난애도 오고, 어르신도 오고, 여러분들도 오고 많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어때까지 약을 치고 나면 엄청 찜찜해. 그렇다고 약을 안 칠 수가 없어. 약 없이 키우기란 일반 베란다에서는 가능할 수는 있어도 하우스나 이런 넓은 공간, 특히 이제 흙으로 이루어진 공간, 약 없이 한다는 게 되게 힘들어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농약을 쳐야 되겠죠. 근데 아무튼 그 농약 때문에 그 찜찜함, 환경에 대한 피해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친환경을 자재를 쓴다고 해서 난 지구 환경을 위해서 할 거야, 그런 건 아니에요. 오로지 내가 찜찜해서 그래요. 제 몸에도 뭔가가 이상이 있은 것 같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또 더 아픈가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무튼 여러 사람들이 들어오는, 그 다음에 하우스는 밀폐됐잖아요. 거기에 대한 찜찜함을 수년 동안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친환경에 대해서 또 유기농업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생각을 이제 달리 먹었죠. 그리고 왜 그전에는 친환경이라든가 그런 제품을 사용을 안 한 이유가, 야, 농약도 효과가 없는데 친환경이 되겠어? 라는 편견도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친환경 자재가 되게 좀 우수한 게 많아요, 실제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걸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다고 저는 야, 농약 쓰지 말고 친환경 자재 써, 그런 주의자는 아니에요. 친환경 자재가 안 되면 농약도 같이 하셔야 돼. 이게 솔직히 먹는 거 아니잖아, 그쵸? 그런데 주의사항이 있어. 먹는 거 아니죠. 먹는 거 아닌데 농약을 누가 제일 많이 먹을까요? 우리 저기 어머님들 저기 슈퍼 가면 과일이나 채소 웬만하면 무농약이나 친환경 제품 소비하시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우리 식구들 내가 먹을 거, 내 자식한테 먹을 거 웬만하면 농약 안 친 거. 근데 지금 뭐 유통이 되는 뭐 어쩔 수 없이 과일이라든가 채소라든가 대부분 관행농법, 일반 농약이나 비료를 사용해서 재배를 하는 품종, 재배를 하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과연 과일을 많이 먹고 배추를 많이 먹어서 농약이 흡수가 많이 될까? 농약 뒷면에 딱 보시면 수확 전 며칠까지, 사과 며칠 전까지, 배 며칠 전까지 이렇게 있어요. 요즘에는 PLS라는 제도 때문에 되게 강화가 됐어요. 아무렇게나 사과라든가 배라든가 또는 토마토라든가 딸기라든가 농약을 못 칩니다. 거기에 해당하는 약제만 치게 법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잔류농약 성분이 오버가 되면 출하도 안 되고, 그래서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통이 되는 상품들은 잔류농약 그 기준치에는 이하 먹어도 괜찮은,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찜찜함은 있죠. 그 농약 안 친 게 좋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상품은 법적인 기준 한도 내에서는 이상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과나 배추를 먹을 때 잔류농약 성분이 없잖아요. 기준치 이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때 최소량만 먹는다고. 그런데 누가 제일 많이 먹어요? 바로 약을 살포하는 사람이 많이 먹습니다, 농약은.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거, 전문적으로 농업인들은 그 농약에 대한 그 피해라든가 그런 걸 잘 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시로 만지기 때문에 보호장구를 확실하게 하고 해요. 그러니까 진짜 FM으로 하면 보호안경, 마스크, 그 다음에 그 우비처럼 그 농약 그 뭐라 해야 되나, 약재가 안 묻는 그런 옷, 그렇게 입고 약재를 살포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바람을 등지고, 그리고 야외예요 대부분. 물론 시설 하우스 내에도 있습니다. 우리처럼 하우스 내에서 약을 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농민들은 철저하게 그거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철저하게 기본적으로 그런 복장을 다 착용을 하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저도 사실 그전에는 마스크만 대충 쓰고 뭐 이렇게 일반 농약 위주로 관리를 할 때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마스크를 쓰시는 분들도 있을까? 그냥 막 주시잖아. 그냥 막 농약 타갖고 흔들어 갖고 막 이렇게 주시잖아. 이렇게 주시면서 여기 뭐 좀 묻으면은 그냥 물로 씻기도 하고 하지만 대부분 그냥 꺼리낌 없이 주잖아요. 근데 그죠? 그러면서 마트나 시장 갔을 때는 농약 최소화 저기 사용한 거 먹으려고 하고, 물론 그 약이라는 걸 1년 내내 이렇게 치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 취미생활이잖아요. 취미생활은 몸도 건강하고 그 다음에 마음도 건강하고 즐겁게 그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농약을 권해드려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그전에도 깍지벌레라든가 응애가 생기면 어쩔 수 없이 농약을 권해드려야 하는 그 상황이 되게 막 찜찜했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야, 이거 키우는데 뭐 농약 쳐야 돼요? 그런 소리도 계속 들었으니까. 우리 아이들 있는데요, 고양이 있는데요, 강아지 있는데요, 베란다에서 뭐 저기 하는데요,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찜찜했다고요. 그 다음에 인체에 나쁜 것도 사실이니까. 그래서 제가 친환경 자재를 테스트하고 권장하고 저도 사용을 하면서, 아, 어느 정도의 친환경 자재도 효과가 괜찮구나 하면서 그거를 이제 권장하면서 저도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친환경 자재로 안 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일반 농약도 곁들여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친환경 자재만 고집하지는 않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사이트, 제가 이제 그 사이트를 이렇게 적어는 드릴 건데, 농업안전보건센터라는 게 있어요. 아마 이 소리는 진짜 처음 들으셨을 거고, 이거를 교육하는 곳이 거의 없어요. 저도 우연치 않게 알게 됐어. 이거 약재 공부하다가 이게 어디더라? 농림축산식품부인가? 그 정부에서 운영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 사이트 딱 들어가시면 그 농약 안전보건 정보 검색, 뭐 정보 검색하는 이게 메인, PC로 보면은 메인 창에도 뜨고 핸드폰으로 볼 때는 그 눌러야 되나? 아무튼 정보 검색란이 있는데 거기에서 내가 사용하는 약재, 그 다음에 아니면 그 약의 성분 입력을 하면, 검색을 하면은 뭐 발암성, 그 다음에 뭐더라? 뭐 생식독성, 그 다음에 뭐 급성? 급성 독성인가? 그러니까 저 용어 자체도 잘 모르겠어. 아무튼 눈에 확 들어오는 건 발암성, 그 다음에 뭐 급성 독성인가? 아무튼 그거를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물론 전체 약제에 다 나온 건 아닌데 거의 웬만한 우리가 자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시중에 많이 알려져 있는 살균제, 제가 그래서 그거 자료 보고 안 권해드려요. 아, 너무 찝찝한 거야.
그 효과는 좋은데, 아씨 이거 발암성인데 내가 왜 이분한테 이거를 권해드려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즘에 슬슬 퍼지고 있는데, 특히 이제 하우스나 매장 하시는 분이나 농장 하시는 분들, 그 훈증제라고 해서 그 캔 형태로 된, 그 개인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훈증 형태 깡통으로 캔으로 된 그 약제가 있어요. 효과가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 몇 번 써봤어요. 특히 이제 겨울철에 그 살균제 이렇게 치다 보면은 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추운 날은 예전에 가끔 사용하기도 했는데, 거기에 요즘 살충제로 나온 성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발암성이에요. 근데 그 약제를 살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밀폐를 시켜야 돼. 물론 그 다음날 환기는 하지만 거의 반나절, 저녁에 썼으면 그 다음날까지 덮어 있는 거야, 하우스가. 아침 열면 그게. 그래도 아무튼 찜찜함 때문에 그래요. 이게 진짜 이런 농약에 대한 성분이 내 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는 솔직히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찜찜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효과 좋은데 이거 치세요라고 말씀 못 드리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저 윗지방 깍지 때문에 그런 병충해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셔서 제가 어떤 약제를 알려드렸어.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나 이거 그 효과가 되게 좋아요. 시중에 유통이 되는 농약 중에는 효과가 제일 좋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거 권해드리면서도 나 찜찜하다, 이거는 나중에 더 필요하시면 농약방에 가서 상담하셔라, 그 정도였어요. 그러기 때문에 함부로 권해드리기가 뭐 한 거예요. 야, 그러면 농약을 치지 마? 저는 항상 어떻게 말씀을 드려? 이게 안 돼요, 나빠요가 아니라 이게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렇죠. 지금부터 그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너무 그냥 아무런 의식 없이 하지 마세요. 최소한 요즘에 마스크 많죠. KF94 뭐 이런 거 있죠. 그거라도 끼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핑크장갑 요런 거 장갑 끼시고, 그 다음에 복장도 웬만하면 긴팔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야. 최소량만, 내가 할 수 있는 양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한 며칠은 하우스 안 들어가 봐서도 좋아. 특히 개인 하우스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친환경 자재도 마찬가지예요. 친환경 자재도 친환경 자재의 장점은 분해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체나 자연에 해가 좀 적다는 거죠. 그래도 마찬가지로 그것도 마스크 쓰시고 환기 쓰시고. 근데 저도 사실 친환경 자재 지금은 그 위주로 하면서 사실 저는 마스크 안 써요. 손에다 막 묻기도 해. 그만큼 조금 심리적으로 좀 편안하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래도 그 냄새가 약간 이제 식물 추출물이라 또 그거 조금 이제 안 좋아하는 향도 있을 수가 있어. 약간 그 껌, 그 스피아민트? 뭐 그런 박하? 뭐 그런 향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친환경 자재나 뭐 친환경 자재도 환기 이렇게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장갑 끼시고 마스크도 하시면 좋지. 뭐 저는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냥 하긴 하는데, 어찌됐든 키핑장이나 내 집 베란다나 일반 농약을 살포하실 때는 마스크 정도 쓰시라는 거. 그리고 이제 혹시나 훈증 같은 거를 살포를 하시게 되면 그 사장님들이 사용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 그 단톡방 같은 데 있잖아요. 우리 그 훈증제를 살포를 하거나 약을 전체적으로 살포했으니 뭐 한 며칠 뒤에 이렇게 오십시오, 이렇게 공지하셔도 되잖아. 뭐 어려운 일 아니니까. 그때만 꼭 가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예전에 그걸 사용할 때 어떤 날 많이 사용했냐면, 그 다음 쉬는 날이나 그 다음 일요일일 때, 그 완전히 이제 그 저기 뭐야 열어놓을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 거의 뭐 하루 반나절 정도는 그런 식으로 하고, 이거 지금 어찌 보면 우리가 이거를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여태까지 그냥 대수롭지 않게 썼거든요. 대수롭지 않게 썼는데 생각을 한번 조금 더 바꿔야 되는 시점일 수도 있어요. 어찌됐든 사람도 아프면 병에 걸리고 약을 먹어야 하고, 식물도 병에 걸리고 벌레도 생기고 약을 쳐줘야 하니, 최대한 안전하고 즐거운 취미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 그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 뭐가 어려워. 저는 그냥 너무 막 이걸 막 손으로 막 저기 하시는 분도 있고 막 옆에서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그랬던 거예요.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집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아이도 있고 막 저기 어르신도 있고 막 한데, 베란다에서 농약을 쳐야 되는 그런 그 얘기, 농약을 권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런 게 조금 그랬어. 찜찜함이. 아무튼 그런 거고요. 그런 것만 기본적으로 좀 지키고 하신다면 뭐 세상에 솔직히 뭐 농약보다 더 안 좋은 것도 우리 지나다니면서 많이 먹잖아요. 그런가? 그것까지는 또 얘기 또 그렇게 되나? 아무튼 기본적인 것만 잘 지키고 그렇게 즐겁게 취미생활 하시고자 하는 마음의 오지랖을 좀 많이 떨었습니다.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는 제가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교재도 많이 보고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식물이라는 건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정답이 없다고 하지만 그 기준이 있어요. 기준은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서 실행을 하는 것이지, 이게 100% 옳고 아니다, 그건 아니에요. 나와 생각이 다른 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제가 했던 방법이 다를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본인들이 하다 보면은 아, 이거구나, 이럴 때가 있어요. 그렇게 맞추어 가실 때까지 저는 그냥 조금씩 도와드리는 것 뿐이야. 그 이상도 아니고 그 이하도 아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이게 일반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일반화가 될 수가 없으니, 아, 이렇게도 키우는구나, 이렇게도 키우는구나, 아, 이런 증세 때문에 이렇게 나타났구나, 그렇게 참고용으로만 하시는 거지 제가 말씀드린 게 다가 아니에요.
너무 정상적으로 끝났나?
어? 아, 헛소리도 해야 되는데 오늘 너무 완벽한데 이거? 아 진짜 완벽한데 언제 300만 돼? 어? 구독, 좋아요, 끝!